네. 안녕하세요.
지금 뭐 하는 걸까요?
오랜만에 영상 찍는데요. 어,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이유가. 어, 저는 주로 이제 그 겨울에 관련된 그 일에 종사를 하는 사람인데, 날씨가 더워지니까 할 일이 없어요. 보일러 관련된 설비를 이제 말씀을 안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뭐가 하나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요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어, 보일러 이제 얘기 안 하겠습니다. 이거 좀 중요해요. 중요합니다. 예. 저쪽으로 옮겨서 일반 보일러와 이것과 좀 비교도 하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. 바로 가겠습니다.
묻고 더블로 가.
네, 오랜만에 예, 영상 켰는데요. 어, 이게 지금 저 이거 설명드리려고 그래요. 이거. 이게 전기 보일러예요. 전기 보일러. 전기 보일러인데 일단 귀뚜라미입니다. 귀뚜라미. 전기 보일러는 어, 일단 뭐 흔히들 아는 보일러 사사에서는요 오 킬로와트까지 팔아요. 물론 이제 전기 보일러 전문점, 뭐 중소기업이나 전문으로 만드는 곳은 십오 킬로와트 뭐 그 이상도 있죠. 근데 그런, 어, 지금 이와 같은 보일러는요 집 전체를 사용할 수가 없어요. 이 오 킬로와트짜리는 한 열 평 정도, 최대 열 평 정도 기준으로 뭐 어떤 방이나 컨테이너 혹은 뭐 어떤 시골의 마을회관이나 뭐 이렇게 한정 이렇게 좀, 어, 한 공간에서 음, 전기 판넬을 하자니, 전기 판넬은 바닥은 뜨겁지만 공기를 데펴주지 못하죠. 이제, 이제 온수난방은 이제 복사열로 인해서 공기까지 이렇게 데펴지지만 전기 판넬은 그렇게 안 돼요. 그래서 아무리 작은 뭐 컨테이너 공간이라도 어, 전기 판넬은 이불 덮고 있다가 고개만 이렇게 내밀면 얼굴이 좀 얼 정도, 예, 그런 정도의. 근데 바닥은 뜨거워요. 그죠? 전기 판넬은 장단점이 있죠. 그래서 요와 같은 전기 보일러를 놓으실 때는 뭐 보통 이제 저희가 흔히 말하는 이런 건식난방 있잖아요. 건식난방을 할 때, 아, 이게 유리합니다. 이게 습식, 건식 그러는데, 습식은 말 그대로 이 배관을 깔아서 이제 뭐 시멘트나 콘크리트를 부어서 양생 기간을 거쳐서 그 난방 배관을 까는 그런 작업을 습, 습식 작업이라고 하고, 건식이라는 건 이런 이제 모듈 있죠? 예. 이런 모듈판을 놔서 거기에 이제 배관을 이렇게 까는 겁니다. 이런 거는 이제 장점이라면 빨리 뜨거워지죠. 방이 빨리 뜨거워지고 반경이 보통 구 밀리미터, 유속이 빨라요. 그래서 빨리 데펴지는 반면에 보일러를 끄면 축열이 아무래도 방구들보다는, 돌보다는 축열이 약하겠죠. 그러니까 빨리 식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보통 일반적인 우리 그 시멘트 바닥에 있는 그런 배관에서 요 그 배관에다가 요런 제품을 연결을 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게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. 그리고 보시다시피 일반 보일러는 배관이 네 개가 있죠. 가스 빼고 전기 보, 그리고 일반 보일러는 연통이 나가잖아요. 그죠? 전기 보일러는 연통이 없고 배관도 두 개입니다. 왜냐면 여기는 온수 안 나와요. 난방수만 나옵니다. 난방수. 자, 그리고 자, 이렇게 봤을 때 이거는 보일러실에 설치하는 게 아니고 사용하고자 하는 그 방, 그 공간에 설치하는 거예요. 그래서 분배기도 이렇게 딱 이 구, 예, 이 구면 됩니다. 이천십팔 년도 기준으로 귀뚜라미 요 제품 가격이 저게 사십만 원이 좀 넘었어요. 예, 이게 사십만 원 좀 넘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오 킬로그램용, 오 킬로와트 제품이기 때문에 차단기에다가 연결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, 이게 또 단점이 뭐냐면 이 롬콘을 따로 판매해요. 귀뚜라미 거가 아니고 다른 그 전문 회사 거거든요. 요거 한번 열어볼게요, 제가. 자, 이렇게 열면요, 아무것도 없어요. 그죠? 이거 뭐 말이 보일러지 뭐 그냥 온수기죠 뭐. 단 여기에 순환 모터가 있다는 거죠. 가스 보일러에 순환 모터가 있듯이 순환 모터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물을 방으로 이렇게 돌리죠. 다시 돌아왔다 돌다, 이걸 반복인데, 아, 요게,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룸콘은요, 여기에 어, 들어있지 않아요. 이 룸콘을 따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 저게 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. 요거 하나가 아니고 이 컨트롤 할 수 있는 요 장치 기계가 여기 하나 더 붙어요. 여기. 예. 그러니까 룸콘이 없어도 어차피 이거는 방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 껐다 켰다 뭐 줄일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래도 조금 더 좀 세밀하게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하죠. 요거랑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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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가 추가로 구입을 하면 한 십오만 원, 그러니까 거의 한 육십만 원 정도 설치비 빼고요. 구입가를 말씀드린 거예요. 왜냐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스가 안 들어가니까 이 보일러 가스법에 뭐 위배되는 뭐 그런 게 없어요, 얘는. 그죠? 이거 뭐 온수기랑 똑같잖아요. 여기 히터 들어가요. 여기 히터. 지난번에 이 온수기 할 때 제가 히터 들어간다고 가스 보여드렸잖아요. 예. 그런 히터가 여기 들어갑니다. 그리고 스위치 있고요. 이거요. 자, 온수기 똑같죠? 온수기, 스위치, 노브. 자, 보일러, 스위치, 노브 똑같죠? 예, 온수기, 온수기. 온수기인데 요 히터, 지금 히터봉이 이렇게 있어요. 히터봉이 내려와 있어요. 근데 히터가 여기서 물을 막 데펴주면 이게 돌아서 방을 순환할 수 있게끔 만든 온수기, 즉 전기 보일러입니다. 효율이 나빠요. 정말 막 어쩔 수 없을 때 설치하는 그런 애들이거든요. 전기세가 이게, 이거를 제가 교체, 어, 설치를 했었어요. 제가 한 열 평 정도 되는 그런 공간인데, 어, 사용하신 분에 따르면 한 달에 전기료가 사십만 원이 나왔다 하더라고요. 뭐 어떻게 컨트롤을 하나, 하는지에 따라 틀리고 뭐 사용하는 거에 따라 틀리겠지만, 그리고 단열 상태 뭐 이런 것도 좌우를 하겠지만, 어쨌든 사십만 원 넘게 나왔다고 해서 이거를 없앴어요. 그리고 다른 걸 달았습니다. 그래서 이걸 제가 다시 회수를 해왔는데, 이거 뭐 팔어? 이걸? 이거 팔면 뭐 나오나요? 없죠. 고철 다 똥값인데. 그렇다고 해서 뭐 이거를 누굴 뭐 써요? 음, 요거 안 씁니다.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기 위해서, 저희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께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기다 과감하게 한번 걸어봤어요. 자, 제가 좀 전에 이거 케이스를 한번 뺐죠? 전기 보일러, 그러니까 오 킬로그램, 그러니까 소형 전기 보일러의 단점은 뭐냐면 일단 십오 킬로와트급 그 전기 보일러는 온수도 나와요. 이거 가-, 이 저 가스 보일러처럼 온수가 나와요, 걔들도. 근데 아, 이거는 이게 좀 작은 척, 이게 지금 제가 알기로 삼 킬로와트도 있어요. 더 작은 거. 삼 킬로와트는 그, 어, 굳이 뭐 한 차단기 굳이 안 달아도 됩니다. 근데 오 킬로와트 정도 되면은 그때부터 달아야 되는데, 요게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, 자, 보시면 여기 잘 보세요. 고수위, 저수위 있죠. 이게 보일러를 설치한 다음에 여기 캡이 있어요. 캡을 열어서 여기다 물을 부어주는 거예요. 계속 물을 부어주면 물이 쪼르륵 내려가서 여기에 연결되는 거거든요. 요, 요 배관이 여기에. 그럼 여기로 쭉 들어가요. 계속 넣다 보면 이, 여기 수위가 차요, 점점. 그래서 여기 중간 있죠, 중간. 여기가 이제 가장 이상적인, 어, 위치인데, 보통 한 이 정도 넣죠. 이 정도. 이게 단점이 뭐냐면 증발을 해요. 그래서 수위가 자꾸 내려가요. 네, 이거는 누수가 아니고 원래 그래요, 이 전기 보일러가. 이게 만약에 깜빡한 거예요. 근데 겨울에 이걸, 이걸 돌려놓고서 신경을 안 썼어요. 그러더니 이게 물이 안 보이네, 세상에. 그래서 열어봤더니 물이 없어. 그러면 이 제품은 끝납니다. 이 제품은 방심했다가는요, 여기 히터가 타요. 그래서 항상 이 수위를 보셔야 돼요. 근데 방법이 있어요. 방법은 있어요. 뭐냐면 요즘 전기 보일러는 가스 보일러처럼 급수를 하는 보일러도 있, 있지만 이런 보일러는 그런 게 없죠. 작은 보일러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건식난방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만드는, 아니면 뭐, 뭐 오이엠 발주를 해서 받는지 몰라도 어, 그 회사만의 이런 전기 보일러가 있어요. 말이 보일러지 뭐 보일러 같지도 않아요. 뭐 이것도 사실 이것도 보일러라고 하긴 좀 그렇잖아요. 전기 보일러라고 하는데 어쨌든 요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. 이거, 이거는 이제 귀뚜라미를 선택한 이유는 어, 그 에이에스 때문에 선택을 했었어요. 이게 초반에. 왜냐면 이게 심야 전기 보일러든 아니면 이렇게 좀 대용량 온수기 같은 경우에 오 년이 지나고 팔 년이 지나고 고장이 나잖아요. 그럼 거기 제품에 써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면 진짜 거의 대부분 안 받든지 받아도 에이에스가 불가하다고 그렇게 하는 경우를 제가 직접 봤습니다. 예. 그것도 여러, 여러 번 봤어요. 여러 번.
그래서 통해 통해 통해서 막 저한테도 오고 막 그랬던 건데, 그래서 저도 이제 선택했던 게, 그래서 조금 비싸더라도 이 귀뚜라미를 했던 거예요. 아무래도 귀뚜라미는 그래도 에이에스가 되고, 사실 이거 뭐 에이에스 할 것도 없지만 그 고객 입장에서는 아니잖아요. 그죠? 일단은 부르면 올 수 있는 곳, 그런 곳을 일단 찾다 보니까 귀뚜라미를 하게 된 거고요. 근데 어쨌든 이거는 실패를 했죠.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. 딱 이겁니다. 예, 물통, 이거 순환 모터, 컨트롤, 룸콘 하고 컨트롤 연결돼 있죠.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. 요게 지금 물이 증발해서 물 수위가 이렇게 떨어진다고 그랬잖아요. 계속 쭉쭉쭉 떨어져요, 이게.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물을 계속 이렇게 한 컵씩 한 컵씩 넣어주는 건데, 이게 너무 좀 번거롭잖아요. 그리고 지금 옛날 보일러 중에서 이 밀폐식 보일러 있죠? 상향식 보일러. 얘네들도 자동 급수가 안 됐어요. 그래갖고 물 보충을 수동으로 했단 말이죠. 근데 그거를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. 개조하는 건데요. 설비적인 거죠. 이 제품적인 건 아닙니다. 설비적인 거죠. 여기, 여기와 여기, 그리고 급수 쪽에서 하나 따서, 배관을 따서 이 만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증발되는 양만큼 어, 그 물을 미세하게 투입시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항상 그 물을 유지하게. 예. 그러니까 이런 보일러 대기 개방식은 그런, 그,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. 그리고 요즘에는 밀폐식도 자동 급수가 되는데 한 이천십사 년도 이전 모델은 안 돼요. 그거는 수동으로 물을 보충해 줘야 돼요. 그거 굉장히 그것도 번거롭습니다. 자, 제가 다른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간에 귀뚜라미 오 킬로그램 전기 보일러입니다. 저거. 요거는 이제 전용 분배기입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가스 보일러, 전기 온수기, 전기 보일러 있죠. 근데 지금 보시면 전기 보일러는 사실 뭐 없어요. 그죠? 예, 저기 없습니다. 예, 펌프 하나 있고 뭐 여기 전기 선 몇 개 있어요. 그게 답니다. 근데 비쌉니다, 이게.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 룸콘하고 요 컨트롤까지 하면 이천십팔 년도 기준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고요. 예, 설치비는 따로 별도예요. 예. 지금은 음, 이거보다 더 좋은데 더 저렴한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. 근데 전기 보일러를 쓰실 수밖에 없는 그런 그 공간에서는 이거라도 써야 되기 때문에 네, 말씀을 드린 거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런 건식 난방을 하면 대부분 예, 이걸 사용하게 되죠. 이 귀뚜라미 전기 보일러 오 킬로와트를 선, 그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. 뭐 어쨌든 용량은 얘가 좀 컸고요, 그 당시에. 자, 아무튼 다른 타사 전기 보일러는 진짜 장난감 같아요. 이것도 장난감 같지만 정말 이건 말도 안 되는 장난감 같아서 <laughs> 이걸 결정하게 된 거예요. 예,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래서 제가 오늘 전기 보일러를 음, 이거 저, 이거 새 거예요. 지금 거의 새 거고요. 좀 구조나 이런 걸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한번 켜봤는데요. 만약에 전기 보일러를 뭐, 뭐 숙소나 아니면 뭐 이런 특정 공간에 설치하신다고 생각- 했을 때는 절대 그 일반 전기, 그러니까 가정용 전기 쓰시는 데서는 쓰면 안 돼요. 이게 누진세 없는 상점에서 사용을 해도요, 지금 오 킬로그램 기준 십 평을 했을 때 전기세가 거의 삼, 사십만 원이 나왔던 놈입니다. 이놈이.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보일러를 안 쓴다고 했을 때는 뭐 그게 그거겠죠? 보일러도 뭐 겨울에 가스비가 뭐 한 이십만 원 나오지 않습니까? 네. 그랬을 때 뭐 잘, 그러니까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. 예, 전기 보일러는. 네, 이게 다예요. 네. 아무튼 오늘 귀뚜라미 전기 보일러 오 킬로와트, 네, 요거 설명드렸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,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